통영시는 경남 사회적 경제지원센터 주관으로 지역 일자리 창출과 주민들에게 양질의 사회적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한 사회적 기업 아카데미를 개설하고 첫 강연을 열었습니다. 십일 오후 통영시 이청사 강당에서는 정기적이고 안정적인 고용 창출과 사회적 기업의 발굴 육성을 위한 이천십삼 년 통영시 사회적 기업 아카데미 개강식이 열렸습니다. 개강을 축하하기 위해 참석한 통영시 차신희 부시장은 사회적 기업은 취약계층에게 지속 가능한 일자리를 제공하고 우리 사회가 필요로 하는 서비스를 제공하는 비즈니스 모델이라며 이번 교육을 통해 긍정적인 성과와 새로운 도약의 주체가 되기를 바란다며 교육생들의 건승을 기원했습니다. 사회적 기업 아카데미 교육은 사회적 기업 인증 제도와 절차를 체계적으로 교육해 예비 사회적 기업은 사회적 기업 인증을 준비할 수 있게 도울 예정으로 오늘은 사회적 기업 아카데미 김용기 경남지원센터장의 사회적 기업과 지속 가능한 지역 발전이라는 주제로 특강이 열렸습니다.
구월 달에 세 번 국방이 되고 또 유월 달에 세 번.
사회적 기업 아카데미는 업종별 특수성에 따라 사회적 기업 관련 기초 소양 교육과 특화 사업, 특화 상품, 활동, 창업 교육 등의 실용적인 교육 내용으로 진행되며 오늘 개강식을 시작으로 유월 삼십일까지 총 칠 회에 걸쳐 진행됩니다.
그리고 유월 첫 주는 현충일이 있어서 생각을 나누기 위해서 위해서 이야기하지 않고 왔다 갔다 하면서
현재 통영시에는 고용노동부 인증 사회적 기업으로 통영 늘 푸른 사람들과 경상남도 지정 경남형 예비사업적 기업으로 민들레 누비, 문화예술교육연구소 사람과 삶이 있으며 마을기업으로는 사량면 주민자치센터와 연대도 할매공방이 지정돼 문화와 환경, 복지 등의 분야에서 고령자, 장애인, 다문화 여성 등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하는 다양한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해줬습니다. 좋고 또 내가 아는 것만큼.